콜로세움 바로 앞에 있는 언덕에서 보는 콜로세움 포로 로마노가 앞에 보입니다. 트램이 이렇게 다니는 길에 한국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로마에 있는 스페인 계단입니다. 로마에 왔습니다. 트램에서 내렸는데 내리자마자 이런 곳이 있네요. 콜로세움 가는 길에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게 로마 수도교인 것 같습니다. 로마 시내 아파트입니다. 아, 가까이서 보 콜로세움 모습입니다. 옛날 극장. 아, 가까이서 보니까 크긴 크네요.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콜로세움이 이렇게 있고요. 저 안에 줄이 엄청나게 깁니다. 어휴, 생각 못했어요. 저쪽에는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이랍니다. 콘스탄티누스 개선문 저쪽에 있고요. 주위에 뭐 다 몰려 있는 것 같습니다. 콜로세움이 이렇게 있고요. 옆에는 콘스탄티누스 개선문이 있고요. 이쪽에는 포로 로마노가 있습니다. 다 모여 있습니다. 줄이 너무, 너무 깁니다. 콜로세움 바로 앞에 있는 언덕에서 보는 콜로세움과 콘스탄티누스 개선문, 어, 포로 로마노 보입니다. 네. 콜로세움과 콘스탄티누스 개선문, 그리고 여기 로마 유적들, 저 위에는 팔라티노 언덕입니다. 저기는 티누스 개선문이 있고요. 이쪽에는 로마 신전이랍니다. 아, 길은 이렇게 돌길로 되어 있습니다. 옛날 유물들이 훼손될까봐 망으로 다 쳐놨습니다. 안에 그림들이 있는데, 조각들이 있는데 저는 다 망으로 쳐놨습니다. 이게 무슨 교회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작은 교회입니다.
로마 제국의 변천사입니다. 조그만 로마 섬에서 저 하얀 영토, 저렇게 큰 영토까지 지배했던 그런 로마입니다. 이건 포로 로마노입니다. 저희는 오늘 소매치기 때문에 신분증을 두고 나왔더니 들어가 표를 살 자격조차 없습니다. 포로 로마노 밖에서만 봅니다. 저 밑에는 예쁜 양귀비 꽃도 피어 있고요. 포로 로마노, 포로 로마노 앞쪽에서 보는 겁니다. 네, 저 위쪽은 팔라티노 언덕. 안쪽 모습이 이제 포로 로마노 건너편입니다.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지하로 한창 개발 중입니다. 아, 발굴 중입니다. 이것은 조국의 제단이라고 이탈리아 일 차 세계대전 참전한 사람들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신고딕 양식의 웅장한 제단입니다. 추모 공간입니다. 지하철 공사 중 발견된 유적입니다. 로마 시내 거리 풍경입니다. 메인 관광객들이네요. 골목길은 이렇게 생겼고요. 로마 시내 골목길입니다. 골목길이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지금 공사 중인 것 같습니다. 공사 중이고 길이 안 나옵니다. 트레비 분수 거리입니다. 경찰도 많이 다니고요. 밖에 트레비 분수가 있습니다. 트레비 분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쪽은 헌법재판소가 있고요. 오벨리스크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광장이 있고요. 관공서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거는 퀴리날레 궁전이랍니다. 아마 대통령궁인 것 같습니다. 로마 시내 도로입니다. 이렇게 돌길로 되어 있어갖고 소음이 큽니다. 시내 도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앞에 있는 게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입니다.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전 되겠습니다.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당입니다. 조금 전에 열한 시 반이라고 종을 쳤고요. 산타 마리아 마조레 성당입니다. 천장이 화려합니다. 천장 모습 한번 보시죠. 성당의 바실리카 부분입니다. 천장 프레스코가 멋집니다. 모습이. 성당 옆쪽에는 이렇게 작은 개인적인 기도 공간입니다. 또 성당 안쪽 바실리카 부분입니다. 천장 프레스코가 화려합니다. 도만에도 그림이 잘 그려졌어요.
C'est la hauteur qui nous a surpris. Tout en haut là-haut. Là. C'est là-bas.
또 옷에 잠들어 있는 부분이 상하 위에 있는 페피오 오생인 것 같습니다. 공간에 들어가겠습니다. 성전 앞에 모습, 모습입니다. 참 화려하죠. 안쪽에 바실리카 양식 멋집니다. 하나님 산타 마리아 마조레 성당입니다. 야, 일 층에 있는 성물인가 봅니다. 그런 많이 합니다. 예, 뭐 고양이 쳐다보고 있다는 모습도 있습니다.
천장은 보수, 보수 중입니다. 고해성사하는 곳이 작은 예배당입니다. 많은 사람이 있네요. 산 조반니 라테라노 성당입니다. 이것도 앞에 오벨리스크가 또 오픈 오벨리스크가 하나 있고요. 그 뒤에 성당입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 조반니 라테라노 대성당입니다. 이쪽 화려합니다. 너무 옆에 조각상들이 아주 멋집니다. 네, 복도입니다. 저쪽에도 가장자리에 쭉 개인 작은 기도 공간들이 쭉 되어 있습니다. 어느 교황의 석관인 것 같습니다. 주 제단 옆에 아, 화려합니다. 입니다. 주제단입니다. 실리카, 오르간, 이쪽과 이쪽에 파이프 오르간이 있습니다. 성당입니다. 프레스코고요. 이곳은 레온 십삼 세의 무덤이 있는 곳 같습니다. 석관입니다. 이탈리아 교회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제단 바로 밑에 이런 있습니다. 제단이 이렇게 있고 제단 위쪽으로 멋집니다. 양쪽으로는 쭉 조각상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의 열, 열두 제자의 조각상인 것 같습니다. 산 조반니 라테라노 성당입니다. 웅장합니다.
천주교 성당이랍니다. 천주교. 예, 바티칸의 베드로 광장입니다. 좀 가까워.
Paolo, perché questa è la Basilica di San Pietro, perché qui c'è sepolto San Pietro, il primo Papa.
바티칸의 베드로 광장입니다.
Poi questo è il colonnato dei Bernini, perché c'è una particolarità che se ci mettiamo in un punto della piazza preciso, praticamente vediamo le colonne uno dietro quell'altra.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고요.
Oggi ora li vediamo anche in questa tridimensione, invece se si mette in un punto della piazza li vediamo proprio uno dietro l'altro.
이 교황은 일요일에 저기 나와서 저 창문인데 나와갖고 여기서 연설을 강독을 하는 것 같습니다.
Ok, intanto procediamo. Quando ci fermiamo cominciamo sempre pieno un'altra volta. Di fronte a noi c'è il portone di bronzo, che anche se è aperto però c'è. E da lì si sale e si va nella, negli uffici della Curia romana e quindi tutto il Vaticano. E continuiamo con la Litania dei Santi, in modo da prepararci all'ingresso.
예, 베드로 성전입니다. 베드로 성전에서 본 베드로 광장입니다. 예, 베드로 성전 안쪽입니다.
Entonces creo que fue restaurado
역대 교황의 석관인 것 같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성당이라고 그랬더니 정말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미켈란젤로의 그림이라고 그랬더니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보도공사하고 있습니다. 천장이 멋있네요. 여기가 주제단인 것 같습니다. 진짜 화려하게 해놨습니다. 천장에 그림 한번 보십시오. 저 천장의 그림들을 미켈란젤로가 그렸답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의 시신이랍니다. 교황의 시신이 이렇게 예, 정면에서 보는 제단입니다. 멋지게 해놨습니다. 굉장하네요. 이쪽은 성, 성당 전면에서 보는 왼, 왼쪽 편입니다. 신부들이 나오네요. 천장 돔의 그림입니다. 노아의 방주를 형상화해 놓은 것 같습니다. 바티칸을 지키고 있는 스위스 근위병들입니다. 멀리서 본 베드로 광장입니다. 성전하고 여기가 광장입니다. 베드로 광장에서 쭉 내려오니까 성천사상이 나옵니다.
이것은 로마의 테레베강. 테레베강 옆에는 카스텔로 세인트 안젤로 성천사성이 있습니다. 성천사성 바로 앞에 있는 다리입니다. 조각들이 상당히 섬세하게 잘 되어 있네요. 천사의 조각들. 다리 양쪽으로 천사의 조각들이 쭉 되어 있습니다. 천사성. 로마에 있는 스페인 계단입니다. 스페인 광장에 있는 스페인 계단. 사람 많습니다. 현재 계단 있고 분수는 지금 공사 중입니다. 바티칸에서 스페인 광장 오는 길입니다. 사람 엄청나게 많습니다. 계단이 저 앞길로 해서 왔습니다. 이곳에서 보니 베드로 성당의 돔이 보입니다. 중앙돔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은 포폴로 광장입니다. 반다도 있고요. 저기 버스킹하는 사람도 있고요. 오늘 저녁 때 여기서 무슨 행사 하나 봅니다.
Sul fondo del Sentry i nostri guerrieri sulla pista del bisonte.
이런 오벨리스크도 하나 있고요. 이런 개선문 같은 저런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E quella musica distante diventò
폴로 광장에 있는 산타마리아 성당입니다. 산타마리아 성당입니다. 엄청난 돔이고요. 성당입니다. 아, 손 모양의 조각상들이 쭉 있습니다. 산타마리아 성당. 맞아요. 로마의 지하철역입니다. 별로 한 사람은 떨어져 있고 로마 지하철.